사이가 딱 그거에 맞춰서 잠깐 와가지고.
이제 한국 다 가을이 됐구나. 슬프다. 슬프다. 이거 뭐예요?
조심해. 와. 지금이 9월 22일인데요. 갑자기 날씨가 확 시원해졌는데 사이가 딱 그거에 맞춰서 잠깐 와가지고.
그게 일본 아직 35도 정도 가는 아직 완전 반팔인데 저 긴팔 좋아하는데 한국 오니까 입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아. 작년에 여기 왔잖아, 한번.
맞아. 저희가 작년에는 그 가을에 왔었는데요.
가을에 왔으니까 이렇게 큰 핫바를 이렇게 하면서 찍었잖아.
아니, 사이가 그 큰 ip사귀를 너무 좋아해가지고.
일본 건 진짜 이만큼이거든요? 한국은 이만큼 있잖아.
근데 진짜 여기는 좀 뒤에 보면은 나무들이 너무 예뻐. 저희는 한번 오늘 송도 투어 <laughs> 뭐 하는 거야?
약간 이렇게 사람 많잖아, 완전. 구독자님 한 명 정도 만날 수 없을까?
아, 우리는 2달밖에 안 된 초보 유튜버라서 그런 일은, 네.
그러게. 욕심 부렸어요. 죄송해요.
<laughs> 그래도 혹시나 마주치게 된다면 저희가 정말 반갑게 인사해드리겠습니다.
<laughs> 네. 와, 너무 평화롭다. 가족가 많다.
맞아.
데이트보다 가족인 것 같아. 너무.
일본에는 이런 신도시가 없어서 좀 아쉬워 나는. 타워맨션 있다고 해도 2개만 이렇게 하고 끝이고.
맞아, 맞아. 그럼 저는 선도를 좀 걸어보겠습니다.
우와, 여기
이제 한국 다 가을이 됐구나. 내가 제일 좋아하는 시절. 여러분, 저 얼굴 뭔가 이상한 곳이 있지 않아요?
비밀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그 사이가 사랑니 치료한다고 마취를 했는데 지금 저기가 빵빵해져가지고 <laughs> 찍지 말라는 지금.
맞아요. 여기. <laughs>
가까이 가볼까요? <laughs> 빵빵해진 볼따구를 한번 봐야 되겠어.
근데 그렇게 모르겠나?
<laughs> 사실 저게 사랑니 때문에 부은 것 같지만 제가 비밀을 말씀드리자면 어제 야식으로 치킨이랑 하이볼을 마셔가지고,
응, 응, 응. 뭐야? 비밀인데? 어제 이렇게 큰 치킨이랑 하이볼 마시고 좀 했어요.
사이가 술을 진짜 못 마시거든요. 반잔이 뭐야, 그냥 하이볼, 그러니까 하이볼 반 정도 마시면은 바로 얼굴 빨개지고 나 취했어.
맞아. 나 이제 말 못해. 안 되겠다.
<laughs>
<laughs>
그래서 어제도 술 마시고 싶다고 먼저 말해놓고 반 잔만 마시고 나 취했다.
이게
오, 갑자기 이제 또 카메라를 신경 쓰기 시작했죠.
잠깐만. 사람 많아요? <laughs> 잠깐만 지나가시면. 부끄러워요.
<laughs>
<laughs> 저 아직 유튜브 아닌가 봐요.
그렇죠. 아직은 유튜버가 저희가 될 준비가 안 됐습니다.
사진 찍어줘. 여러분 인스타 체크하세요. 자.
저를 보십시오. 이렇게도 찍어야 되고 이렇게도 찍어줘야 되고. 이야,
<laughs> 예뻐 이건가?
보이시죠? 지금 유튜버도 찍고 휴대폰으로 찍고, 스킬이 좋아지고 있어.
야. 나 どっち見ればいいかな。カメラかな。
근데 나 이거 멀티태스킹이 안 되나? 이렇게 아래서 찍고. <laughs> 자, 내가 얼마나 굉장한 사진 찍었는지 여기를 보여드려야겠어.
감사합니다. 자. 오, 잠깐만.
보여주세요. 나 좀 잘 찍었는데?
<laughs> 근데 이거 키 엄청 작게 나오는데요?
사에는 키 크게 나오는 걸 좋아해요.
나는 180cm 보이면 너무 좋아.
자기도 저기 동네 주민분처럼 한번 열심히 달려가 봐봐.
잠깐만요.
<laughs> 잠깐만. 달리는 걸 진짜 진심인데요? <laughs> 나 지금 그 버라이어티 프로그램에 PD 된 느낌이야.
아, 그래? 전 달리는 걸.
이렇게 뒤에 붙인 거 이런 거 빼야 될 것 같아.
<laughs>
<laughs>
오, 시원하겠다.
너무 열심히 달리죠?
나도 그거 잘 탔는데. 킥보드.
이번에는 그거 보여줘 봐봐. 저희가 유튜브 하기 전에 진짜 재밌게 한 챌린지가 하나 있는데 slick back.
아, 오케이. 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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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.
짠짠짠짠짠 공중부양 챌린지 기억하시죠? Slick back.
슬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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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슬퍼.
오, 개울가 건너는 것 같은데? 카와노 이시를 와타루 기가스고.
아, 너무, 운동한 것 같아요, slick back. 그럼 저는 slick back으로 안녕할게요. 진짜, 아, 잠깐만, 사람 보고 있어.
보여주세요. 그래.
부끄러워.
짠짠짠짠짠. 오.
어떻게 나와요?
오.
이거 어렵다. 읽어도 맞아?
그건 아니야.
아니야?
그 지금 하던 게 맞을걸?
덜불? 스토리.
트리플 스트리트. 그렇지.
오랜만에 왔어요. 저번에도 왔는데.
자, 일단 쇼핑하러 가보겠습니다.
네. 나 스파 한 바퀴 하고 올게.
몰래 밀착 취재해보겠습니다. 사에짱의 취향은 어떨지. <laughs> 안녕하세요.
아, 찍지 마세요.
<laughs>
얼마인지 보자. 안녕히 계세요.
네, 삼겹살을 좋아하는 사에짱은 흑돼지를 먹으러 갑니다.
네, 흑돼지.
<laughs> 무슨 소리를 낸 거야 지금? 저희 과연 마이크에 어떻게 들어갈지 모르겠지만 굉장한 돼지 소리가
아, 부끄러워. 너무 크게, 너무 크게 했어. 나 부끄러워.
날 것 같아요. <laughs>
<laughs>
오늘 저녁은 저 뒤에 보이는 아니 반대요. <laughs> 그렇죠. <laughs> 저기 뭐 애월몽이라고 하는 곳인데요.
애월멍.
맛있게 먹으러 가보시죠. 굉장히 신났습니다.
아, 계란찜, 계란찜.
어떻게 이렇게 한식을 좋아할까? 사이 아래에는 맛있는 제주돼지.
미쳐버려. 돌아버려.
돌아버려.
불쇼.
불쇼. 와.
나 지금 표정 야바이 까모. 기름에다가 하면 더 맛있는.
진짜 몇 번 봐도 몰라.
김치에다가?
네, 김치에다가. 진짜 좀 큰데? 오.
아, 김치酸っぱい.
김치酸っぱい야,
酸っぱい.
자, 싹 비운 거 보이시죠?
<laughs> 내가 등등하고요.
<laughs>
이제 디저트 먹으러 갑니다.
이제 디저트까지.
아이스, 아이스 먹자. 아이스 카페.
지금 고기를 그렇게 많이 먹고 아이스크림까지.
지금 거기 먹어서 배 나와서 지금 가방으로 가리고 있어요.
아, 가리는 거였어요?
네.
<laughs> 진짜 계속 먹기만 합니다.
먹으러 왔잖아요.
하루 종일 먹어요. 와, 지금 삼겹살이랑 디저트까지 엄청 먹고 소화시킬 겸. 갑자기 마이크는 어디 갔어?
여러분 죄송해요. 못 들었죠? 아. <laughs> 여기 갯벌이야?
<laughs> 오늘 갯벌이라서 이게 지칸니어 때 달라.
아, 지금 그럼 많죠?
지금 많이 들어온 때야.
갯벌 좀 발음이 귀엽다. 갯벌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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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음이 안 되는 사회장입니다.
안 됐어? <laughs> 갯벌.
<laughs> 이런 한국적인 분위기 사이가 너무 좋아해.
밤인데 사람 많고 히카리도 엄청 많고 그래가지고 너무 좋아.
그 도쿄의 야경도 너무 좋고 그런데 이 한국만의 난 이 느낌이 너무 좋아.
응, 응.
근데 자기는 일본인인데 왜 계속 한국에 살고 싶어 하시는 거죠?
저는 일본인인데 <laughs> 한국 매력 빠져버리는 일본인이죠?
네. <laughs> 이 사람 좀 신기해요.
<laughs>
<laughs> 너무 한국을 좋아해.
너무 좋아해요. 여러분 부러워요. 이런 좋은 곳에 살고 있어가지고. 라면 한번 드릴까?
아니요, 지금 먹은 지 1시간밖에 안 됐는데 라면을 또 때리면은.
<laughs> 저는 한국에 나오면 욕심쟁이가 돼요. 위가 블랙홀 된다니까요.
근데 이 턱이 투턱이 될 수도 있겠는데?
일본에서 많이 다이어트 해야 돼. 내일 아침.
아니야, 그것보다 오, 그렇게 하니까 사랑니 티가 난다. 여기 사랑니가 조금 부었어.
아. <laughs>
<laughs> 더 해봐.
어떻게 했지?
욱 해야 돼. 욱. 오.
숨어야겠다, 진짜. <laughs> 아, 이번에 여행도 구독자님 한 명도 못 봐고 아쉬워.
아니, 우리는 아직 만날 때가 아니라니까?
만날 때 아니라도 기적이 날 수도 있잖아.
아, 기적이 일어날 수는 있죠.
뭔가 지나가면서 이렇게 본 사람이 많아요. 이것 때문일 수도 있는데 나는 아, 구독자님인가? 어?
구독자님이라기보다는 저 사람 좀 신기하게 생겼네?
뭔가 하늘 신기하게 생겼어요?
<laughs> 아니야, 아니야.
<laughs> 저 신기하게 생겼어요? 아, 그러게요.
조금 마이크에 저 털 달린 거 하고 있으니까 본 걸 거야.
여러분은 저 맞으면은 뭐 인사를 기메르?
<laughs> 그런 게 있다고?
<laughs>
저희는 그냥 계속 이렇게 열심히 하겠습니다. 앞으로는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수 있는 재밌는 도쿄 일상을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맞아요. 내일부터는 도쿄에서 열심히 더 살겠습니다.
그럼
그러면은 우리는 여기를 좀 즐기다가 숙소도 예쁘니까 숙소 가서 한번 맞아요.
맞아. 거기서 지내다가 일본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이제 질려하실 수도 있어. 너무 똑같은 레퍼토리라서.
아, 그러면은 이따 봐요.
그럼 내가 반대로 해줄게.
오! <laughs>